자, OrCAD를 이제 실행하고요. 어, new 하죠. 그리고 뭐 굉장히 많이 해봤습니다. 여기 이제 OrCAD work에 들어갈 거고, 에, 씨에이치 공삼 언더바 공공일로 하겠습니다. 뭐 많이 해봤으니까 여러분들 다 이제 기억하실 테고요. 어, 이, 이, 그, 갑니다. 자, 좀 크게 보죠. 예, 크게 보기 위해서, 어, 하나 키워서 보겠습니다. 우선 브이디씨가 있네요. 어, 여기 하나 있습니다. 얘는 이제 사십 볼트니까 아예 값도 주고 가죠. 예, 사십 볼트. 그 다음에 이제 저항이 알원이 있습니다. R. 여기 이십 케이죠. 어, 그 다음에 요거 복사해서요. 컨트롤 C, 컨트롤 V 해가지고 얘를 돌리죠. R 해서 돌립니다. 얘는 이제 육십 케이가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에, 여기 컨덴서 하나 데려와야죠. 예, 컨덴서 데려다가, 어, R 눌러서 돌립니다. 뭐, 에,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죠? 오른쪽 버튼 누르셔가지고, 어, rotate 이렇게 하셔도 되고, 어. 얘는 이제 알투하고 병렬로 가고요. 여기가 영 점 이오 마이크로입니다. 영 점 이오 마이크로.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제일 중요한 거, 어, 스위치가 와야 되는데 오픈 스위치 에스더블유 하면 오픈이 있죠. 예, 오픈 열린다. 어? 여기서, 어, 올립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닫히는 스위치 있어야죠. 어, close 되는 에스더블유 여기 있네요. 예? close. 예, 여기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얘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기를 영 점 영오 초로 해야, 어, 그 우리가 이제 그 이전 값을 볼 수가 있어요. 예? 우리 책은 영 초로 되어 있는데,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 복사해야죠. 어, 이렇게 원래 알쓰리가 저쪽 밑으로 돌려 있네요. 우리 똑같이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할게요. 예. 그 다음에 컨트롤 C, 컨트롤 V 이렇게. 뭐 어떻게도 상관이 없는데, 예. 여러분들 그 시뮬레이션 한 거하고 틀리면 또 혼동하실까봐. 예. 팔 케이. 자, 그 다음에 여기가 아, 백육십 케이입니다. 백육십 케이. 그 다음에 이제 사십 케이가 있고요. 어, 이제 다 끝나갑니다. 자, 요렇게. 어, 사십 케이. 그 다음에 이제, 어, 브이디씨 있죠. 이거 복사가 됩니다. 씨브이 이렇게 해가지고, 어, 요렇게. 그 다음에 이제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얘를 돌리죠. 이걸 버티컬로 가면은 이제 위아래를 뒤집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얘를 우선 일단, 음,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아, 좀 회로가 기니까 시간이 좀 많이 걸리네요. 그죠? 자, 이렇게. 그 다음에 접지 줘야죠. 네, 접지 줍시다. 자, 여기까지 이제 보셨잖아요. 예? 자, 여기까지. 에, 일단 시뮬레이션 하기 전까지 이제 회로를 이렇게 한번 보세요. 예? 여기 사십 볼트, 이십 케이, 육십 케이, 스위치 오픈, 어, 영 점 이오, 어, 스위치 close, 그 다음에 팔 케이, 백육십 케이, 사십 케이, 여기가 이제 칠십오로 놔야 됩니다. 예. 칠십오, 어, 이렇게. 예. 자, 여기까지 해서 여러분들 회로를 완성시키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시뮬레이션 하는 것은 또 한번 쉬고 가겠습니다.